방금 일어나가지고 요즘에 저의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아침을 먹어요. 저번에 만들었던 폼미러가 네, 이만큼이나 폼이 모자라가지고 <laughs> 하나만 샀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머지 보수 작업 하려고 이렇게 세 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모자랄 것 같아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컵누들입니다. 폼미러 보수공사 좀 하다가 지금 편집하면서 밥 먹으려고요. 음, 맛있네. 토마토랑 <laughs> 닭가슴살 스테이크 추가해왔어요. 치즈맛. 아, 뜨거워. 요즘에 전쟁, 액션, 막 재난영화 이런 거에 완전 빠져가지고 엄청 보고 있어요. 볼 게 없, 볼 게. 이제 볼 게 없어서 너무 많이 먹어요. 음, 맛있고.
여러분 오랜만이죠?
맨날 전단지 돌려니까 피부가 타는 거예요. 치고 팔꿈치. 지금은 팔꿈치가 너무 먼저 쓰였어요. 최대한 어깨만 먼저 쓰면 좋죠. 네. 쭉, 일곱, 둘, 셋, 다시, 여덟, 다섯, 여덟, 팔꿈치, 일곱.
오, 허리도.
허리를 이렇게 너무 뒤로 제끼면 안 되죠. 다섯, 다시, 자, 여섯, 여덟, 다시, 팔 앞으로 나가고, 팔꿈치 다시, 다시, 마지막.
쌤이 근육을
혼자 못 쓰는 거니까 앞으로 나가서 내려놓는 거야.
아, 나 허리 아파요.
지금 본인은 허리가 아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힘이 받쳐줘야 돼요. 허리에 힘이 받쳐줘야 된다고요. 다시, 둘, 쭉, 다시, 일곱, 끝. 오, 둘, 셋, 예, 키로가 도와준 거예요. 네. 그러면 무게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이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 부메랑이에요.
네, 시작! 자, 일곱. 오케이, 그만. 자, 이렇게 다리 하나 올려놓고, 천천히 무게.
오늘의 오오티디는 핑크예요. <laughs> 안녕.
환승입니다.
날씨가 미쳤다. 진짜 더운데 날씨 짱 좋다. 하늘이 엄청 예뻐. 안녕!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해야지. 안녕.
<laughs>
첫인상. 야, 홍나나 어색해하는 거 봐.
김이지!
야! 구름 존나 이뻐.
그니까 오늘 하늘이 미쳤어. 하늘이 너무 예뻐.
좀 있어. 아니, 나 저 홍나는 저 어색해하는 표정 봐. 야야야야.
뭐라고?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 말해도 되는 웃긴, 웃긴, 웃긴 것 같은데.
뭐.
아니야, 어제 있잖아. 갑자기 다정이한테 전화가 온 거야. 어. 내 밥 먹고 있는데 점심시간에. 희사 우리 몇 시에 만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야. 이러니까. 어?
오, 야, 감자스프 진짜 맛있다. 휴학하고 학교를 못 돌아가.
아, 사진으로 약간 성공한, 그, 왜 제주도에서 찍지?
응.
제주도, 야, 이,
그래서 막 그때 피렌체 갈 때도
사진 찍고 있다. 뭐 어쩌다가 일본 가셨냐 물어봤더니, 오케이 하고,
응. 응. 고마워요.
왜 그랬는데, 정말?
고기 주면은 착한 사람.
그러고 나서 뭐 이야기하다가 되게 복하고 너네 보기 좋다? 그랬는데 아빠가 이제 물 말고 못 마시. 좀 더 잘 이어나가지.
이렇게 하실 수가 없다.
그니까 말을 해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약간 나는 내가 내 스스로가 해피형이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내 스스로가 좀 여성스러워.
어, 뭔지 알 것 같다, 근데. 그런 애들 있다, 얘가 학교에 꼭.
그러니까
걔가 교대에 살았어. 응. 경진이랑 보라매잖아. 응. 그래서 칠 호선이고 걔를 찍고
안전 운전해주세요. 나 안전벨트 해야지.
진짜 죽인다. 야, 안전벨트 산다고 쟤.
가. 어, 가는.
이야, 너무 예쁘다. 여기도 너무 예쁘고.
야, 뭐야.
미쳤어.
이게 덕수궁 돌담길 이거 아니지?
언니, 저기요. <laughs> 오늘 같은 날씨가 데이트해야 되는 날씨 아니야?
너 나랑 하잖아, 데이트.
희진아?
나랑 하고 있는 거 지금 데이트 아니야?
일단 이거 두 개. 토마토 사비치 하나, 그라니따 하나랑요. 레몬도 하나 주세요.
거짓 뮤빙 감동이네. 근데 이거 진짜 혜원아, 자기 애가 안, 못 쩔, 안 쩔면 이렇게 못해. 얘 자기 쩔거든.
어, 맞아.
난 못해.
어, 난 인정. 난 자기의 좋아해.
얘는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해.
어. 아이섀도우는 좀 죽였어. 좀 핑크펄로 하려다가 아, 좀 오버한 것 같다 싶어서.
야야야, 잘 죽였어.
아니, 근데 다 핑크 옷이야. 아니,
아, 근데 다정이가 약간 화려한 걸 좋아해.
아, 근데 잘 어울려. 그 일부러 그렇게 해. 옷장에 어두운 게 없어.
다정이 인스타 보면은 야야야, 켜라, 켜라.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야, 그 이것도 이쁘지 않아?
응, 그니까 얘네는 박스가 너무 예뻐.
저기서 꺼내는 거. 깔끔해서.
맞아. 어, 예쁘다. 야, 컬러 짱 예뻐.
그치?
이번 컬러, 이번 신상 컬러래.
응. 야, 진짜 예쁘다, 컬러.
아니, 너네는 유채색과 무채색이 많아.
야, 대박.
이야, 최고다.
이거 뭐야, 여기? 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대박, 대박, 대박.
여기 왜 가냐고 했던 사람 누구지? 저요, 저요, 저요.
<laughs>
태경이 어린 거 봐. 야, 옥태경 진짜 농염해.
지금 잠옷이랑 옥수수랑 너무 잘 어울려, 이제.
I just need time at a poolside. Yeah, white wine on the moonlight. Yeah, I got a whole lot of affection. Got it, got it. And I got a question. How you defy all logic? Are you alien, angel, God? Yeah. Love, love, love. You're simply wonderful. All that you are, you are. You're simply wonderful. All that we've got, we've got. May not be forever, forever. Could it be forever, forever?
안녕하세요. 요즘에 제가 엄청 빠져있는 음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만들려고 재료를 좀 주문을 했어요. 이거는 흰다리 새우입니다. 이거는 부라타 치즈예요. 팽이버섯, 음. 토마토 두 개, 블랙 올리브예요. 음. 사골 곰탕. 요즘에 토마토 스프에 빠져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곰탕을 이용해서 토마토 야채 스프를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Didn't wanna notice banging down my door. Closer I see it, impossible to ignore.
오늘의 아침은 계란 풀은 야채 스프? <laughs> 스프라고 해야 되나? 원래는 토마토 스프에 계란만 풀어서 먹으려고 했다가 닭가슴살도 넣고, 그리고 지금 아침밥으로 엄마가 소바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면 조금 스틸해갖고 <laughs> 닭가슴살은 한 팩인데 반 팩은 여기 놓고 반 팩은 와사비 찍어 먹으려고 이렇게 따로 가져왔습니다. 되게 맛없어 보이지만 진짜 맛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You come in for shots. That way, uh,
Theodore Bagwell, Master Vacuum Room.
You probably heard stories about me. They're not all true.
What the hell are you doing?
I'm talking to my client.
Don't talk.
We're supposed to turn off the
We drilled holes in strategic locations that compromise the load-carrying capacity of the wall. We'll be able to break through the parking wall that covers the pipe.
You graduated from He's my brother, okay?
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